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 소리만 들어도 감동이 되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있는 어디에서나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나눌 제목은 복잡입니다. 복잡이라고 하는 단어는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됩니다. 단어의 의미가 사전적으로 보면 일이나 이런 것들이 혼란스러워서 얽혀서 혼란스러운 것을 보고 복잡하다 또는 복잡이다 이렇게 표현을 써요. 또 하나는 어떤 사태, 사물 뭐 이런 것들이 막 얽혀 있어 가지고 혼란스러운 그런 상태, 이런 걸 보고 복잡하다 이 말을 씁니다. 한편 다른 의미로는 생각이 뒤섞여 가지고 막 복잡한 거 있잖아요. 막 생각이 막 엉켜 가지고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복잡이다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감정이 이게 막 뒤숭숭 해가지고 흔들려 버리는 그런 상태를 보고 복잡이다 이런 표현을 써요. 이 복잡은 일 또는 사물, 생각, 감정 이런 것이 혼란스러운 상태, 그런 상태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내용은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습니다. 내용은 참 단순합니다. 오늘 내용은 사도들이 대제사장이 옥에 가두었음에도 불구하고 성령에 의해서 옥에서 나와 성전에서 많은 사람들을 가르쳤습니다. 그걸 알고는 다시 성전 맡은 사람들을 보내서 잡아오게 된 거예요. 그리고 공회에서 대제사장 그리고 그와 함께하는 성전 맡은 레위 제사장들 그리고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 이런 사람들이 함께 모인 자리에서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하는 생각을 드러낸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노하여, 크게 노하여 없이 하고자 한지라 이렇게 나옵니다. 이 말은 죽이려고 생각했다는 말이에요. 그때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가말리엘이 지금 이 일을 조심히 해야 한다라고 말하면서 드다와 갈릴리 사람 유다에 대한 예를 듭니다. 드다는 일전 약 한 30년, 둘 다 한 30년 전쯤 되는데 이 더다가 메시아라고 자칭했고 그를 따르는 무리가 약 한 400명이 따랐습니다. 그때 로마의 총독으로 파송받았던 파투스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잡히게 되고 결국 더다가 처형을 당합니다. 그렇게 되자 더다가 사라지는 일 순간에 바로 그를 따르던 무리들이 흩어지는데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렸어요. 그 운동은 완전히 자취를 감춰버린 겁니다. 또 한 사람이 있었는데 갈릴리 유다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호적을 하게 하는데 세금을 거두기 위해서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호적하게 한 거예요. 근데 여기에 반란을 일으켜서 민란이 일어난 겁니다. 백성들이 동요를 했고 함께 그 무리가 뛰어들었는데 이 일을 로마가 알고는 갈릴리 사람 유다를 처형합니다. 그랬더니 그를 추종했던 사람들도 모두 사라졌습니다. 근데 어디에 있는지 그 운동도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이 예를 들면서 우리가 만일 지금 이 사람들을 처형해버리면, 그러면 하나님의 일이라면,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니까 손을 대서는 안 되고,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이 사람들도 무너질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가말리엘이. 그랬더니 이 이야기를 들었던 대제사장과 그 일단의 무리들이 옳게 여겨서 이들을 채찍질을 하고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하면서 보내는 것이 오늘 본문이에요. 그들은 나가서 기쁘게 여기면서 예수님을 전하는 일과 가르치는 일을 계속한다 하는 내용입니다. 아주 단순한 내용. 근데 뭐가 그래 복잡하냐 하면 마음입니다. 어떤 마음이냐면 대제사장과 사두개인, 바리새인 이들의 마음도 지금 복잡한데 그걸 보기 전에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의 생각을 알 수가 없어요. 가말리엘이 여러분 누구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울의 스승입니다. 바울의 스승이고 이 사람은 힐렐 학파의 우두머리입니다. 수장입니다. 당시에 두 학파가 있었는데 한 학파는 힐렐 학파고 하나는 샴마이 학파라고 하는 두 학파가 있습니다. 이 둘 다 존경받는 그런 인물들이 나오는 곳이에요. 그 중에도 가말리엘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모든 백성에게 존경받는 인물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두 사람 또는 소수에게 존경받는 일도 힘든데 모든 백성이 존경할 정도의 인물이라면 대단한 인물이잖아요. 그리고 실제 기록물들을 보면 이 가말리엘이 죽고 나면 다시 이만한 율법 교사가 나올 수 있을까 할 정도로 뛰어난 사람이었어요. 이 말은 학문에도 뛰어났지만 그냥 학문만 뛰어난다고 사람이 존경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사람들 보고 날 존경해 한다고 해서 사람들의 존경함을 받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 사람이 존경을 받은 것은 가르치는 것과 삶이 거의 일치했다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그 가르침도 뛰어날 뿐만이 아니라 삶도 뛰어났기 때문에 사람이 존경했습니다. 저는 이런 단어를 보면 되게 부러워요. 야, 이런 요즘 시대에 존경받는 인물이 없는, 우리 시대에 어른이 없는 이런 시대에 이런 인물이 있다는 것만 해도 감사한 거예요. 그러면서 야, 이런 존경을 받을 수 있을까 꿈을 꿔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말은 오늘 이 존경받는 것은 성경에서 전하고 싶은 말이 아닙니다. 왜 복잡하다고 생각했냐면 가말리엘이 어떤 의도로 이런 말들을 했을까 하는 것 때문입니다. 그는 정말 사도들을 풀어주고 싶었을까? 사도들을 풀어주고 싶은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었던 건가 했을 때 저는 그게 동의가 잘 안 돼요. 많은 이들은 이 내용을 보면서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가말리엘은 예수님의 숨은 제자였다라고 평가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유는 오늘 본문의 사도들을 풀어주는 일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보면 가말리엘은 이전에 등장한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없어요. 성경 어디에도. 신약 성경에 말하는 거예요. 신약 성경에 이렇게 존경받는 인물이었다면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도들이 예수님을 전하는 것 때문에 사회가 혼란스러워하고 그리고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할까 염려해서 대제사장들이 모였는데, 그 제사장들이 모여서 의논하는데 지금 가말리엘이 하나님으로부터 났으면 이 사람을 대적하면 안 된다 이 소리를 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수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따를 때, 그리고 빌라도 앞에든 대제사장 앞에서든 신문을 받을 때 한 번도 나서서 말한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말한 적이 없어요. 이름도 나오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스데반이 잡혀가지고 심판받을 때도 가말리엘은 침묵합니다. 거기에도 가말리엘 등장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의 제자라고 하는 바울, 심지어 바울은 우리가 가말리엘의 가장 아끼던 사람, 수제자라 할 만큼 뛰어난 제자가 바울입니다. 그 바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잡으러 다녔다는 사실만 봐도 가말리엘은 결코 이들을 순수하게 바라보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말을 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정말 이 사람은 다른 사람, 특히 사도들을 구원 구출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한 것인가? 그게 아니면 사람들에게 옳은 소리를 해서 자기가 존경받고 싶은 마음, 더 존경받고자 하는 마음 때문에 이런 소리를 하는 것인가? 이게 헷갈리는 거예요. 이 사람 마음이 뭘까? 근데 사실 사람의 마음은 그 사람밖에 모르잖아요. 사람의 마음을 안다는 건 다 판단한 건 우리가 하는데, 제가 하고 여러분들이 직접 하지만 당사 상대방의 평가는 자신의 마음은 자신만 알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판단이 안 되는 거예요. 이 가말리엘이 쉽게 판단이 안 되는데 이 사람의 이 말 한마디의 행동이 엄청난 결과를 일으킨 건 사실이에요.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이 사건 때문에 사도들이 무사히 풀려났다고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서 사람들 중에 대부분 주석학자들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어떻게 말을 하느냐면 이건 하나님이 이들을 보호하신 것이다. 가말리엘을 통해서 하신 것으로 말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면 알지만 사도들이 대제사장들에 의해서 끌려와서 채찍질을 맞는데 이 채찍질이 가죽을 벗긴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죽일 만큼 때렸다는 겁니다. 살 수 없을 만큼 때리고 보냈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행동하도록 만들 수 있었던 것은 가말리엘 말 때문입니다. 가말리엘이 존경받고 싶어서 했다든지 아니면 이 사람을 내보내고 싶어서 한 말인지는 몰라도 가말리엘이 여기에서 등장해서 말한 말 때문에 사도들은 큰 아픔과 고통을 겪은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오히려 채찍 맞고 하는 이 일들을 보고 능력받았다는 표현을 쓰고 능력받는 일을 기쁘게 여겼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였던 거예요. 사실은 능력을 받은 겁니다. 그래 가말리엘의 생각이 뭔지가 잘 몰라서 복잡하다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또 복잡한 사람이 있어요. 누구냐면 대제사장입니다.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한 사람들, 성전 맡은 사람, 사두개인, 바리새인들의 생각이 복잡합니다. 지금 사도들이 자꾸 괴롭혀요. 사도들 보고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 죽은 자가 부활한다는 사실을 알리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이 사람들은 밖에 나가서 그냥 전해버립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복잡해요. 이들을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까 고민합니다. 사실 죽이고 싶은데도 죽일 수 없는 생각의 이유가 얼마 전에 40세쯤 된 사람이 나면서 걷지 못한 사람이 일어나 버렸잖아요. 백성들이 그걸 보면서 이 사람을 죽인다는 것은 백성들이 두려워서 행동할 수가 없어요. 근데 죽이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습니다. 근데 죽일 수가 없어요. 복잡하더라는 거예요, 마음이. 근데 오늘 본문에 이 복잡한 마음을 드러낸 모습이 있는데 그 마음이 뭐냐면 분노였습니다. 자신의 복잡한 마음을 표출하는 단어가 화를 내는 거예요. 저는 이걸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분노, 사실 분노는 무섭고 두려운 거잖아요. 분노를 내보신 분 알지만 분노가 크게 나면, 자기도 감당되지 않을 정도가 나면 자식이든 사랑하는 사람이든 주변의 사람이 보이질 않습니다. 심지어는 죽이고 싶어하는 마음까지 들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 분노가 왜 생기느냐 봤더니 오늘 대제사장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보여준 모습이 마음이 복잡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마음이 복잡하면요, 자기 마음을 주체 못합니다. 그걸 해소하고 싶은데 해소가 되지 않으니까 뭘로 표현되냐면 분노로 표현되더라는 거예요. 크게 화가 나더라는 거예요. 자기 속이 복잡해요. 이걸 견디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그걸 표현하는 방법이 화를 내면서 표현해버리더라는 거예요. 분노는 단순한 행동이지만 그 속에 담겨진 모습을 보니까 여러분 복잡한 생각이 담겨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도 자녀들에게나 기타 사람들에게 화를 내보면 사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그게 속이 상해서 견디지 못할 때, 그 마음이 복잡하고 괴로울 때 그걸 이겨낼 수 없는 방법이 되니까 마지막 쓰는 방법이 화를 내므로써 자신이 복잡하다는 것을 드러내잖아요. 이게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었다는, 사두개인들이었고, 저는 여기에서 분노라는 면이 얼마나 무섭다는 걸 알았습니다. 분노라는 것은 자신의 생각이 자기의 뜻대로 되지 않고 혼란스러워서 어찌할 수가 없을 때 드러나는 모습이구나. 더 충격적인 것은 이들은 대제사장이고 사두개인이고 바리새인들, 즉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맡긴 하나님의 택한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택한 사람들이 분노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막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주시면서 세상을 멸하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멸망시키려고 한 것이 아니라 구원하시기 위하여 보냈다고 말씀을 하고, 자기의 아들 생명까지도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드렸는데, 주었는데, 바리새인과 대제사장과 그리고 그들과 함께하는 제사장들은 이들을 어떻게 하면 죽일 수 있을까를 찾다가 못 찾으니까 화를 내고 분노하는 이 모습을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사는 사람임을 보여주고 있더란 사실이. 분노가 이렇게 무섭다는 거예요. 분노는 생명을 해할 만큼 무서운 겁니다. 그건 더 큰 문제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행동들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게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이 하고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면 우리도 알잖아요. 우리도 화가 날 때 가만히 보면 사실 마음이 복잡하다는 것이고, 그 마음이 복잡한 것을 드러낸 것이 화로 나온 것이고, 화가 극도로 날 때는 자기도 주체하지 못하는 그런 일을 하고, 후회는 나중에 후회하면서 나는 하나님이 원하는 길이 아님을 알면서도 그치지 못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잖아요. 그게 인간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서 과연 이런 면에서 우리는 떠날 수 없을까? 분노가 우리를 사로잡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 수 있는 그 길은 없을까? 그걸 오늘 본문에 보여주는데 사도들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이야기했을 때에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과 성전 맡은 자들이 죽이고 싶을 때에 죽일 수 있는 명분이 없을 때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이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 앞에 있는 사람만 제거하면 다 흩어질 것이다, 이렇게 들린 거잖아요. 가말리엘은 순수했는지 아니면 이들을 풀어주려고 했는지 아니면 존경받고 싶어서 속였는지는 잘 모르지만, 이 사람이 등장하여서 이 말 한마디 함으로써 더다가 죽으면서 갈릴리 유다가 처형당했을 때 그를 따르던 모든 무리가 사라졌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자 바로 대제사장과 이들은 사도들을 잡아들여서 다시 공회 안으로 들여서는 채찍질을 하는데, 그 채찍은 가죽을 벗길 만큼 가죽을 벗기다는 의미로 사용된 단어를 사용해버렸습니다. 그만큼 때렸다는 거예요. 살아날 수 없을 정도로, 죽일 정도로 그렇게 때렸다는 거예요. 분노에 못 이겼는데 그 분노의 정당함을 가말리엘이 한 말들로 그대로 받아서 행동해버린 겁니다. 누가 봐도 정당하다고 보일지 몰랐지만, 그러나 오늘 우리 성경은 이들은 분노에 의한 행동이었지 그 어떤 행동으로도 대변되지를 않았던 겁니다. 그런데 한편 사도들은 전혀 다르게 행동합니다. 사도들이 보여준 행동은 인간이 분노에 사로잡히고 자기 마음이 복잡한 것을 이겨내도록 만드는 아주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사도들이 오늘 본문에 보면 기뻐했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보면 기쁨이라고 하는 단어는 단순한 마음입니다. 복잡하지가 않아요. 여러분, 기쁨이 생겨본 적 있습니까? 근데 기쁨은요, 그냥 이유 없이 좋아요. 마음이 복잡해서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기쁨은 매우 단순한 표현입니다. 감정이고 혼란스러운 감정도 아닙니다. 얽혀있는 것도 없어요. 그냥 기쁜 거예요. 기쁨의 표현은 매우 단순한 표현이고, 그리고 실제 그 마음이 단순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사도들은 단순한 감정을 가질 수 있을까? 이 기쁨의 표현을 했을까? 라고 했더니 그 앞에 붙어있는 단어가 너무 놀랍습니다. 능욕받는 것을 합당하게 여겼더라. 이렇게 나와요. 능욕당하면요, 마음이 복잡해야 되잖아요. 누군가에게 무시당하고 능욕당하면요, 마음이 복잡합니다. 괴로워야 되잖아요. 두려워야 되고 불안해야 되잖아요. 여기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이 불안과 두려움도 마음이 복잡할 때 일어난다는 겁니다. 마음이 복잡하지 않으면 두려움도 불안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분노도 어두움으로 나타나는 모든 것이 모두 보면 마음이 복잡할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런데 기쁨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단순해요. 그럼 어떻게 이들은 이 사실을, 자신을 능욕하는 사실을, 이런 사건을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었느냐 했을 때 그 삶을 단순하게 가졌던 겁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이들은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그들도 이들처럼 예수를 따르는 생각이 복잡했을 때는 기쁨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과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하나님이 왜 우리를 택하셨는지, 왜 우리를 사도로 세우셨는지를 알게 되었을 때, 그 사실을 분명하게 깨달았을 때, 내가 하는 일을 정확히 알았을 때, 그때 단순해지더라는 거예요. 생각이 복잡지 않더라는 거예요. 최근에 교회 일로 인해서 너무 괴로워하는 한 목회자가 전화가 왔고, 제 후배인데 전화가 왔고 대화를 했습니다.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너무 괴롭다는 거예요. 복잡하다는 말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때 제가 했던 말 중에 프로 선수들도 생각이 복잡하면 다시 단순하게 돌아갑니다. 다시 기본으로 다 돌아가요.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왜 목회를 하려고 하는가? 너는 무엇을 위해서 이 길을 걷는가? 단순해야 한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걷는다면 어두움은 반드시 우리에게 틈탄다. 그게 사람을 통해서 오든지 환경을 통해서 오든지 물질을 통해 오든지 건강을 통해 오든지 어둠은 우리를 가만두지를 않는다. 우리로 하여금 자꾸 복잡하게 하고 마음을 흔들어 버려서 그 생각을 갖지 못하도록 해버린다. 다시 생각을 해야 한다. 무엇을 위해서 너는 걷고 있는가? 우리는 이 생각에서 떠나서는 그 해결이 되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가는 길이 분명하면, 우리가 주님께서 나를 택하여서 여기에 있게 하신 이유가 분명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하나님의 나라, 기쁨과 평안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게 분명하면, 사실 내 자녀를 잘 키운다는 생각이 분명하면 복잡하게 분노를 내질 않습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그런데 분노가 나고 두려움이 있고 불안하다는 것은 내 마음이 복잡하다는 겁니다. 그걸 이겨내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이유는 자신이 걷는 삶이 무엇인지가 없다는 겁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 오늘 이 가정을 꾸리고 있는가? 나는 무엇을 위해 나의 자녀를 키우고 있는가? 나는 무엇을 위해 교회에서 몸담고 있는가? 나는 무엇을 위해 우리의 사회에서 걸어가고 있는가? 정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나라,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이 있는 그곳을 위해서 나의 삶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이 단순한 삶이 그 일을 가게 되었을 때는 많은 복잡한 일이 있어도 그것으로 단순화시켜버린다는 거예요. 그게 나를 괴롭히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히려 기쁨이, 그래, 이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내가 주님의 길을 가는 길이 맞구나. 내가 이런 힘든 일을 당하는 것이 나는 그래 올바른 길을 걷고 있는 것이 맞구나 하는 것을 보여주니까 이들은 그 능욕당한 일을 합당하게 여기고 기쁘게 여겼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가서 하는 행동을 보십시오. 사도들이 대제사장을 두려워하거나 어두움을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는 흔적이 없습니다. 가서 전하고 자기를 죽인다고 해도 거기에는 개의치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이 무엇에서 비롯되느냐 보니까 그 마음이 복잡하지 않았던 거예요.
삶이 단순했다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 사는지가 분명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기쁨이 그 속에서 넘쳤다는 거예요. 그 기쁨이 있다는 것은 그 사람이 단순하다는 거예요. 단순한 것은 우리가 어리석은 게 아닙니다. 단순한 것은 그가 가는 길을 분명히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 길을 걷는 사람은 어려움이 올 때, 그래, 내가 걷는 이 길에는 이런 어려움들은 있게 마련이지. 그리고 그 길에 가까이 가는 길이 이 길이니까, 그러니까 기뻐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분노를 내며 크게 분노를 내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내 마음에 기쁨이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그리고 우리의 교회에서, 우리의 모든 삶에서 여러분들의 기쁨이 넘치는 그런 삶이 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이유를 알고 그렇게 함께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다른 길을 갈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 나라를 향해서 뚜벅뚜벅 걸어가면 되잖아요. 기쁨을 위해서, 평안을 위해서, 그리고 거기에는 웃음을 위해서, 생명을 위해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에 있어서 날마다 기쁨이 우리 마음에 가득 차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